어린이날 선물 고민 끝. 흔한남매 과학 그림책, 개미 그림책, 옥토넛 펜, 그리고 고녀석까지 아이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오늘 출발 흔한남매 과학 탐험대 14권으로 신나는 화학 반응 탐험을 떠나요. 10% 할인된 가격에 특별 사은품까지 즐거움과 배움을 동시에 잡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개미들이 졸졸졸 그림책, 시공주니어의 기다란 그림책 이 보드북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재미있는 그림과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12,150원에 우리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3위입니다. 아이들의 즐거운 학습을 위한 특별한 기회. 옥토넛펜으로 36% 할인된 가격으로 주니어 퓨처북을 만나보세요. 57,520원의 학습과 재미를 모두 잡으세요. 2위입니다. 맑고 시원한 그림책, 나는 강물처럼 말해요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3,000원에서 11,700원으로 아이들의 마음을 촉촉이 적셔줄 이야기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1위입니다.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 그림책, 고 녀석 맛있겠다 전 5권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티라노사우루스의 따뜻한 이야기를 담은 이 멋진 그림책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